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파트하는 오토미노 행복비타민 어김없이 찾아오는 월말 주택가격 동향과 7월 급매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월말에 설명을 드리면 부동산원하고 국토교통부의 자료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게 한 달, 두 달 간격을 하다 보니 그 사이를 제가 최근 뉴스로 이렇게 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간격을 좀 메꾸고 있는데요. 지난달에는 부동산 경기가 이제 뭐 아파트 경기가 사실 좋았다가 6.27 대책으로 이렇게 사그라드는 그런 모습. 그래서 기사도 막 계속 불장이 된다, 뭐 한다, 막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반대로 6.27 대책 지나고 7월 달 어떻게 됐는지 좀 말씀을 드리겠어요. 일단 뭐 전체적으로 공급, 인허가, 착공, 준공 전체 다 줄었다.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상황에서 6.27 대책 나오고 나왔어요. 그랬더니 6.27 대책이 나오니까 대출을 6억 이하로 제한을 했더니 과천 분당 집값이 더 뛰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지난달 말 이번 달 초에 나오다 보니 정부가 자, 서울만 하는 게 아니고 경기권도 자금 출처 조사하겠다. 그랬더니 이제 전체적으로 막 줄어들기 시작해요. 자, 주담대는 6억 제한을 6.27 대책으로 했고 서울은 주택거래가 65%가 그냥 뚝 떨어졌대요. 그랬더니 돈줄을 막으니까 송파 아파트도 5억이 뚝 떨어졌다고 하고요. 반포 잠실 수억이 꺾였대요. 뭐 5억, 수억 정말 6.27 대책으로 그렇게 문제가 되다 보는데 반대적으로 금관구, 여기는 뭐 금천, 관악, 구로구 쪽이죠. 금관구는 조금 올랐더라 뭐 하는 정도 나왔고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 서울시에서는 매년 2,500가구 공공주택을 늘리겠다. 사실 서울시 그 인구가 얼마인데 2,500가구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노력하겠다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고요. 이제 이러다 보니 7월 17일 기사예요. 고가단지 거래가 반토막이 났다. 한강벨트도 식었다. 그 전체적으로 6.27 대책의 영향으로 주택시장이 이렇게 막 죽어가는 모습이 보여요. 6.27 대책 이전에 보시면은 대부분 5억 원 이하가 한 40% 이렇게 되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5억에서 10억이 36%, 10억 초과가 24% 정도 되고 있는데 이게 6.27 대책이 나오니까 5억 이하가 반이 넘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10억 초과는 23%에서 12%로, 24%, 12%는 진짜 반땅이 된 거죠. 반토막 됐다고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10억 초과가 반토막이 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또 보다 보니 대출 안 받는 사람들이 이 중국인들이 이럴 때 막 줍줍하더라. 이 현금 있는 사람만 이때 지금 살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아파트, 전세도 아파트는 오르고 빌라는 안 좋더라. 그래서 역전세 뭐 이런 부분도 좀 나왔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거는 이제 일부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당하시는 분은 많이 아프겠지만 전체 통계에서는 요렇게까지 지금 나오고 있지는 않아서 이런 부분들은 아마 다음 달에 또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민 아파트는 어려워졌는데 다시 또 한강벨트 재건축, 한강벨트의 한강 재건축 쪽은 신고가가 나오더라. 이게 이제 지금 보면 6.27 대책이 어느 정도 적응을 해가는 과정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요. 근데 요 사이가 이 반토막 났다라고 하는 게 7월 17일 기사고요. 그 다음에 이 한강 재건축 신고가를 갱신한다는 얘기는 7월 24일이에요. 일주일 사이에 또 이런 분위기가 바뀌더라. 자, 6.27 대책으로 어려워진 게 1대1 재건축 같은 경우 1가구 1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대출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1+1이 되더라도 한 채를 팔겠다라는 각서를 내면 대출해 주겠다. 지금 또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도 6.27 대책이 어떤 후폭풍에서 일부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 또 나오는 얘기가 대통령이 금리 장사냐라고 해서 자본 규제를 강화를 한다라고 하니까 주택에 대한 대출을 지금 금융권이 다 지금 줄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부동산 대출 벽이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이 영향이 또 어떻게 될지는 다음 달에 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제는 국토교통부 통계 자료하고 부동산원의 주택 가격 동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국토교통부의 통계 자료인데 5월 말 기준입니다. 5월 말 기준에 보면 인허가, 착공, 분양, 준공이 모두가 다 전년 동기 대비 12.3%, 30%, 전년 동기 대비 42%, 전년 동기 대비 10% 감소했다. 전체적으로 다 감소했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미분양이라든가 거래라든가 이런 것들도 보면 5월 말까지 거래량은 사실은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한 걸로 나와요. 이게 지금 5월 말 지나고 6월 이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막 또 나오는 거라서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매매 거래량은 증가했다라고 나오는데 미분양 주택도 감소하죠. 당연히 증가했으니까 미분양 주택은 감소한 걸로 나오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또 한 달 더 지나고 두 달 더 지나고 하면 좀 달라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부동산원에서 나오는 주택가격 동향 내용을 보시면 이거는 6월 말 기준이기 때문에 가격이 그때 막 뛰었고 6.27 대책의 영향을 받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 가격도 하락해서 상승으로 전환했고요. 전세 가격도 상승 전환했고요. 월세는 상승폭 확대를 했어요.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매매가 지금 마이너스 0.02, 0.02에서 플러스 0.14로 확 뛰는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뛰었는지 뒤쪽에서 좀 더 보시고요. 네, 전국적으로도 다 지금 전세도 0.03, 월세도 0.05에서 0.06으로 또 일부 좀 상승한 걸로 보이죠. 자, 매매가격 지수 간단히 보면 전국적으로는 0.14가 올랐는데 수도권은 0.037이에요. 이게 지난번 0.07, 0.10에서 0.37로 거의 3배, 4배가 뛰었어요. 그래서 많이 뛰었다는데 서울 같은 경우가 거의 지금 0.95라고 하는 숫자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한 달에 지금 거의 1%가 뛴 거거든요. 1%가 12개월이면 12%. 결국은 이게 평균이에요. 평균 12%가 연간 뛴다라고 하면 더 뛰는 곳은 거의 뭐 2배가 뛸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보시고 서울이 그래서 이때 너무 뜨거웠다. 그래서 6.27 대책이 나왔구나 하는 거 정도 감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 같은 경우는 재건축 추진단지하고 선호단지 중심으로 뭐 가격이 상승했는데 일부에서는 뭐 거래도 없었다, 뭐 매물이 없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정도고요. 인천 경기에서는 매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일부, 그러니까 물량이 많은 지역 위주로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성남 분당 이쪽 위주로는 상승했고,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경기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0.02, 마이너스 0.02, 마이너스 0.05에서 갑자기 그냥 플러스 0.11로 확 뛰고 있는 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연립 모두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을 했고요. 보시면은 규모 면에서는 작은 것보다 큰 거 위주로 상승폭이 커져가고 있다, 이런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세가격 동향도 지금은 전세가격도 사실 이제 매매가 오르면서 조금 더 같이 이제 상승을 했는데 0.00에서 0.03으로 상승을 했고요. 수도권이 당연히 더 상승폭이 컸죠. 0.06에서 0.11로 상승을 했습니다. 네, 서울 같은 경우는 주요 단지 역세권 위주로 상승 계약이 체결이 됐고요. 일부에서는 매물 부족도 나타났다. 그러니까 더 다른 데보다 상승폭이 더 커질 수밖에 없었겠죠. 인천 같은 경우 물량이 많은 곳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과천, 안양, 하남 위주로 상승을 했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 인천은 마이너스 0.01에서 마이너스 0.07까지 떨어졌다가 마이너스 0.06으로 살짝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하락을 하긴 했는데 하락폭이 줄은 거죠. 그 다음에 경기는 0.04에서 0.06으로 상승폭이 조금 상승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연립주택이 상승폭이 확대를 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소형보다는 중형, 국민평형 위주에서 이렇게 올라갔고 대형이 또 좀 감소하는 이런 형태로 지금 상승폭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월세 가격도 아까 전체적으로 상승폭이 증가했다라고 말씀드렸죠. 매매 전세 가격 상승 영향으로 월세 가격도 상승이 지속되고 있는 상태고요. 네, 물량이 많은 곳은 하락했고 그 외에 나머지는 상승 네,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는 물량이 많다 보니까 0.08, 0.04에서 0.02로 조금 하락한 걸로, 하지만 상승했지만 상승폭이 감소한 거죠. 경기 같은 경우는 0.08, 0.06, 0.07로 약간 보합세 정도로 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7월 급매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2025년 7월 기준 걸포동 아파트 시세 및 급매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걸포동 아파트는 총 6,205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오스타파라곤 1, 2, 3단지, 한강파크뷰 우방아이쉘, 한강메트로자 1, 2, 3단지 총 6개 단지가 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걸포 북변역을 바로 이용하실 수 있으며 또한 김포의 허브 걸포중앙공원, 종합병원인 김포우리병원 인접해 있어 좋은 의료 서비스와 쾌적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한강파크뷰 우방아이쉘 보시겠습니다. 우방아이쉘은 총 540세대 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75제곱미터 3개 동, 84제곱미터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걸포초등학교를 품은 초품 아파트로서 2019년 준공된 6년차 신축 아파트입니다. 최근 외벽 도색도 깨끗이 마친 상태라 외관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럼 한강파크뷰 우방아이쉘 매매랑 전세 실거래가 보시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매매 금액 보시면 29평형 4억 8천에서 5억 5천 11건 올라와 있고요. 32에 34평형 5억 1천에서 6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실제 매매 실거래 보시면 25년 5월에 5억 3천, 4억 9천 5백 이렇게 두 건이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세 네이버 금액 보시겠습니다. 29평 없고요. 매물 없고 32, 34평형 2억 2천에서 3억 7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모두 6건 거래되었고요. 32, 33평형 3억 1,500에서 4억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오스타 파라곤 보시겠습니다. 오스타 파라곤 아파트는 3개 단지 29개 동 1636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34평형부터 75평 복층형 펜트하우스까지 평형대가 매우 다양하며 주차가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오스타파라곤 1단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1단지 네이버 매매 금액 보시면 34평 5억 2천에서 6억 3천, 39평 6억에서 7억 2천, 46평 6억 500에서 8억, 51평 6억 4천에서 9억 3천, 펜트하우스 15억 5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매 총 11건 거래되었고요. 34평이 4억 9천에서 5억 6천 5백, 45평 5억 8천, 51평 6억 7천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전세 금액 보시면 34평 4억, 46평 4억 5천, 51평 4억 5천에서 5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총 6건 거래되었고요. 34평이 2억 9천 5백에서 3억 5천, 39평 3억 2천 5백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오스타파라곤 2단지 보시겠습니다.
네이버 매매 금액 보시면 34평 5억 6천에서 6억, 44, 45평 6억에서 8억 6천, 51평 6억 4천에서 8억, 펜트하우스 12억에서 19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매 총 7건 거래되었고요. 44, 45평이 5억 5,200에서 6억 4천, 51평 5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전세 금액 보시겠습니다. 34평 3억 7천, 44, 45평 4억에서 4억 5천, 51평 4억 5천에서 5억 5천, 펜트하우스 6억에서 7억 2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총 4건 거래되었고요. 34평 3억 6천, 45평 3억 6천 5백에서 4억, 51평 2억 6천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오스타파라곤 3단지 보시겠습니다. 네이버 매매 금액 42평 6억에서 9억, 45, 46평 5억 8천에서 12억, 51평 6억 7천에서 8억 5천, 58평 7억 1천에서 12억, 펜트하우스 15억에서 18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매 실거래가 총 2건 거래되었고요. 58평이 6억 7천에서 7억 5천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 전세 금액 보시겠습니다. 42평 매물 없고요. 45, 46평 4억 6천, 51평 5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실거래가 총 3건 거래되었고요. 42평이 3억 2천에서 3억 7천, 45평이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한강 메트로자이 보시겠습니다. 한강 메트로자이는 3개 단지 32개 동 4,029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자이의 브랜드 파워와 김포의 랜드마크로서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한강 메트로자이 1단지 보시겠습니다. 네이버 매매 금액 25평 5억 1,500에서 6억 7천, 31평 5억 8,500에서 7억 9천, 34평 6억 5천에서 10억, 39평 7억 8천에서 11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매 총 14건 거래되었고요. 25평이 5억 2천에서 5억 4천5백, 31평 5억 7천8백에서 6억 1,400, 34평 6억 1,700에서 6억 6,700만 원, 그리고 39평 8억 2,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메트로자이 1단지 전세 금액 보시겠습니다. 25평이 3억 8천, 31평 4억, 34평 4억 2천에서 4억 5천, 39평 6억 3천에서 6억 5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실거래 총 14건 거래되었고요. 31평이 3억 975만 원에서 4억, 34평 3억 2천에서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메트로자이 2단지 보실게요. 네이버 매매 금액 25평이 5억 2,500에서 6억 5천, 31평 6억 2천에서 9억, 34평 6억 2,500에서 11억, 39평 8억에서 10억, 45평 10억에서 11억 5천, 펜트하우스 16억 5천에서 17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매 실거래가 보시면 총 40건 거래되었고요. 25평이 5억 3천에서 5억 7천5백, 31평 4억 7천에서 6억 5천2백, 34평 6억에서 7억 5천, 39평 7억 9천에서 8억, 45평 8억 6천에서 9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전세금액 보시겠습니다. 25평은 매물 없고요. 31평 4억에서 4억 1천, 34평 2억 3천에서 6억, 39평 5억 5천에서 6억 3천, 45평 6억 5천, 52, 54평 펜트하우스 6억 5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총 29건 거래되었고요. 25평은 3억 2,500에서 3억 8천, 31평 3억 3,600에서 4억, 34평 3억 1천에서 4억 4천, 39평 2억 5천에서 5억 1,650, 45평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메트로자이 3단지 보시면 네이버 매매금액 34평이 6억 3,900에서 8억 5천, 39평 8억 1천에서 15억 5천, 54평 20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매 실거래가 보시면 총 4건 거래되었고요. 34평이 6억에서 6억 6천, 39평 8억 3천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전세금액 보시면 34평 4억 2천, 39평 5억에서 5억 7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총 7건 거래되었고요. 34평이 3억 4,650에서 4억 2천, 39평 4억 2천에서 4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급매 정보 보시겠습니다. 우방아유실 32평 A타입, 판상형 3층 매물로서 방 3개, 팬트리 3개의 넓은 주방 구조입니다. 수납 공간이 풍부해 깔끔하게 집안을 유지 가능하며 남동향이라 오전에 햇빛이 잘 듭니다. 다음은 오스타파라곤 51평 206동 15층 매물입니다. 금액은 6억 5천이며 발코니 확장이 안 되어 있어서 발코니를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고층의 뻥뷰로 한강 조망이 가능하며 양창형 구조로 개방감도 좋고 채광도 훌륭합니다. 금액 조정 가능하니 관심 있으신 분은 빠른 연락 바랍니다. 다음은 메트로자이 104동 25층 매물로서 25평이며 금액은 5억 5천만 원입니다. 현재 공실로 빠른 입주가 가능하며 고층의 탁 트인 한강뷰를 자랑합니다. 이상으로 25년 7월 기준 걸포동 아파트 시세 및 급매 현황을 말씀드렸습니다. 급매 매물은 조기 거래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부동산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